네, 출애굽 당시에 애굽에 10가지 기적적인 재앙이 내렸는데 그 중에 마지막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문인방에 바르기만 해도 애굽의 모든 장자가 다 죽을 때 이스라엘의 장자들만은 살아남았다는 기록이죠. 믿음으로 모세가 그처럼 피를 바르라고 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발랐는데 그런 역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믿음으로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는데 애굽 사람들은 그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다는 거예요. 자, 이런 기적들을 믿으십니까? 실제로 역사상에 이런 기적들이 있었음을 믿으십니까? 성경에 나오는 기적 이야기를 전혀 믿지 않는 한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이렇게 가르쳤답니다. 성경에 나오는 기적들은 실제로 있었던 일이 아니다. 예를 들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넜다는 이야기만 해도 사실은 발목 정도밖에 잠기지 않는 갈대밭을 건넌 것이다. 그런데 멀리서 보니까 마치 바다를 건넌 것처럼 보인 것이다. 이렇게 가르쳤다는 거예요. 그러더니 뒷자리에 앉아있던 한 학생이 손을 번쩍 들더니 뭐라고 그러냐면요, 선생님, 그렇다면 저는 정말 기적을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선생님이 환한 표정 관리를 하면서 그 학생한테 왜 그렇게 너는 생각하느냐고 물어봤답니다. 그랬더니 그 학생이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그래요. 선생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넌 바다가 발목 정도밖에 잠기지 않는 물이었다면 그 백성들을 뒤따라서 홍해로 들어간 애굽 군대가 전부 물에 빠져 죽은 건 정말 하나님의 큰 기적이네요. 이 학생 말이 맞는 이야기죠. 여러분, 기적을 믿으시죠? 이 성경은 기적을 믿지 않고는 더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책입니다. 본문 32절을 보세요. 32절 말씀. 자, 같이 32절 말씀 함께 읽으십니다. 시작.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과. 성경에 기록된 기적들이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믿지 않을 수 있습니까? 기드온과 바락과 삼손과 입다와 다윗과 사무엘.
여러 선지자들이요. 그 모든 놀라운 일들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히브리서 저자의 고백입니다. 같은 이야기를 히브리서 저자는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느니라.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고요. 이 시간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믿음의 용사들처럼 믿음으로 살아서 허다한 증인들 중에 한 사람으로 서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의하면요, 이처럼 믿음의 증인된 사람들 중에 크게 두 부류의 사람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첫째 부류의 사람들은요, 35절 전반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33절에서 35절 전반부까지 한번 저하고 교독하십니다. 제가 33절을 먼저 읽습니다. 보세요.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읽으세요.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그 다음 읽으시죠. 같이 읽으십니다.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이 첫째 부류의 사람들은 믿음 때문에 승리한 증인들입니다. 따라서 하실까요? 믿음 때문에 승리한 증인들. 승리도 보통 승리가 아니죠. 믿음 하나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고 의를 행하기도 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받기도 하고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다니엘의 이야기죠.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다니엘의 세 친구의 이야기죠. 칼날을 피하기도 했습니다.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자기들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기까지 했어요. 믿음 때문에 승리한 증인들입니다. 자, 그런데요, 바로 지금 읽으신 그 다음 귀절 35절 하반절부터 보시면 이번에는 정반대의 증인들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35절 하반절, 또 어떤 이들은 부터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자, 35절 또부터 읽으시죠. 시작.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또 계속 읽으십니다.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숨졌다고 말씀드렸죠. 순교했다고요. 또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세례요한 같은 사람이죠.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렇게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두 번째 부류의 증인들은요, 믿음 때문에 고난을 받는 증인들입니다. 따라서 하실까요? 믿음 때문에 고난받는 증인들. 사실 세상에 이 이상의 고난이 어디 있겠습니까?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했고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어요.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했습니다. 34절에 보시면요, 처음 부류의 증인들은 믿음 때문에 칼날을 피하기도 했는데요. 반면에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37절에 보시면 믿음 때문에 칼에 죽임을 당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칼날을 피하고 어떤 사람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칼에 죽임을 당하네요. 우리는 흔히 믿음이 좋다 하면 항상 승리하고 어떤 어려움도 고난도 없을 것처럼 생각하고 그렇게 가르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좋다고 이 땅 위에서 항상 승리하고 안락하고 평안한 것은 아니군요. 때로는 믿음이 좋은 사람도요, 고난의 길을 갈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 중에 정말 극심한 고난의 길을 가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이런 고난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 것일까요? 이런 고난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 것일까요? 미국 닉슨 대통령의 보좌관이었다가 워터게이트 사건에 연루된 혐의로 7개월간 감옥에 있었던 척 콜슨이라는 분을 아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후에 회심을 하고 옥중 선교하고 기독교 변증가로 유명해졌죠. 이 척 콜슨이 믿은 후에 위암에 걸렸었는데요. 병원에서 위암 수술을 받고 누워있을 때 스티브 브라운이라는 플로리다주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의 말씀을 많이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스티브 브라운 목사님이 뭐라고 했다고 하느냐 하면요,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는 불신자 한 사람에게 불신자 한 사람이 암에 걸릴 때마다 그리스도인도 한 사람 암에 걸리게 하신다. 그렇게 말씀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불신자 한 사람이 암에 걸릴 때마다 그리스도인도 한 사람 암에 걸리게 하신다. 물론 좀 정확하게 1대1로 대비된다는 이야기는 아니겠습니다만, 근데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을 하시더랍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세상 사람들이 그 둘 사이의 태도의 차이점을 볼 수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 불신자 한 사람이 암에 걸릴 때마다 그리스도인도 한 사람 암에 걸리게 하시는데 왜 그렇다고요? 그래야 세상 사람들이 그 둘 사이에 태도의 차이점을 볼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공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자신의 백성들을 모든 고통에서 건져내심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자신이 살아계신 것을 증거하시는 것이 아니라 고통 중에도 믿음으로 견디고 있는 성도들을 통해서 은혜를 나타내심으로 자신을 증거하신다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척 콜슨은 이 사실을 깨닫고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세상이 차이점을 볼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암으로 수술받는 사람의 말입니다. 저에게 하나님 은혜가 충만해서 세상이 그 차이점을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기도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우리의 고통과 약함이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저 세상에 증거하는 기회로 사용될 수 있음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느냐 보다는 그 상황 가운데 어떻게 믿음으로 증인된 삶을 사느냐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틀림없으시죠? 이제 중요한 점은 35절 말씀입니다. 35절 말씀 읽어보시겠습니다. 자, 35절 다시 함께 다 같이 읽어보십니다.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여자들은 자기의 누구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했다고요? 죽은 자들을요. 틀림없이 여자들이 자기 죽은 자들을 살려 받은 적이 있죠. 예를 들자면 구약시대 사르밧 과부, 자기 죽은 외아들을 엘리야 선지자가 살렸죠. 수넴의 귀한 여인 죽은 아들을 엘리사 선지자가 살렸습니다. 신약시대에는 죽은 나인성 과부의 외아들을 예수님께서 살려주셨고요. 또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라비 죽은 나사로를 예수님께서 또한 살려주셨죠.
그러고 보니까요, 자기의 죽은 자를 부활로 받아들인 사람들은 전부가 여자들이네요. 사르밧 과부, 수넴의 귀한 여인, 나인성 과부, 마르다, 마리아 다 여자들 뿐입니다. 남자가 있다면 회당장 야이로가 자기 죽은 딸을 살린 적은 있습니다만 그것도 뭐 야이로 부부가 함께 죽은 딸을 부활로 받아들인 거죠. 그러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여성들의 기도를 더 잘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근데 또 그러고 보면 살아난 사람들은 전부 남자예요. 사르밧 과부도 아들이 살아났고, 수넴의 귀한 여인도 외아들이 살아났고, 나인성 과부의 외아들, 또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라비 나사로 살아난 사람들은 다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남자들이에요. 기도는 여자들이 하고 은혜는 누가 받았습니까? 남자들이 받았네요. 아무튼 우리 여성들님들 앞으로 기도 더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 남자들이 사는 모양입니다. 근데 중요한 점은요, 35절 하반절에 보시면요, 또 어떤 이들은 무엇을 얻고자 했다고요? 무엇을 얻고자 하여요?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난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다고 나와 있어요. 더 좋은 부활. 그러니까 여러분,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죽었다가 살아난 것이나 수넴의 귀한 여인의 외아들이 죽었다가 살아난 것, 나인성 과부의 외아들이나 나사로 같은 사람이 부활한 것보다 이 다음 우리가 영생의 부활에 참여하는 것이 더 좋은 부활이군요. 틀림없으시죠? 이 사실을 받아들이실 수 있으십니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들보다 우리가 이 다음 부활에 참여하는 거 더 좋은 부활이에요. 틀림없으시죠? 우리 지금 누군가가 가령 큰 병에 걸렸다가 고침을 받았다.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니, 아예 죽었는데 죽었다가 기적이 일어나서 살아났다. 얼마나 더 좋겠습니까? 그런데요, 우리의 영원한 영생의 부활은 얼마나 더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나인성 과부의 외아들도 나사로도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을 했다고 해도 사실은 60, 70세가 돼서는 죽었을 겁니다. 글쎄 80세까지 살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니 이 다음 영생의 부활은 틀림없이 더 좋은 부활 아닙니까, 여러분? 믿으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중요한 점은요, 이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어떤 이들은 심한 고문까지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점은요, 우리가 그것이 서로 고난의 길이라고 할지라도 믿음으로 증인된 삶을 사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증인의 삶을 살고 있느냐. 사실은 이런 분들은 고난을 겪어도요, 믿음 때문에 승리한 증인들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분명히 성경이 오늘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38절 말씀이죠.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러니까 승리한 증인들인 것입니다. 흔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도는 말이죠, 엘리야 선지자나 엘리사 선지자의 삶만 보면 안 된다. 예레미야 선지자나 에스겔 선지자나 요나 선지자나 호세아 선지자의 삶도 봐야 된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삶의 모습을 봐야 합니다. 예수님의 삶은요, 누가복음 9장 58절 말씀대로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셨어요. 그런 고난의 삶을 사셨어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하신 고난의 삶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우리 각자에게 놓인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에서 부족함이 없는 승리의 삶을 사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 우리에게 12장 1절에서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고 가르치고 있죠. 틀림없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것 같은 신앙의 용사들이요, 정말 기독교 역사를 보면 구름과 같이 많이 있었습니다. 구름과 같이. 그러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아무리 이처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고 할지라도 내가 믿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내가 믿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런 이 시간 제가 감히 이 질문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진심으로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아들 가인과 아벨을 뒀는데 동생 아벨이 믿음으로 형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다고 믿으십니까? 노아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노아가 정말 믿음으로 방주를 준비해서 역사상 유일무이한 대홍수 가운데서도 구원받았다고 믿으십니까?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정말 믿음으로 순종해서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으로 나아갔다고 믿으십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독자 이삭을 제물로 드렸다는 사실은 어떻게 믿으시는가요? 이삭과 야곱과 요셉과 모세의 믿음의 행적들 그대로 믿으십니까? 과연 히브리서 11장 32절 말씀대로 많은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시간이 부족하다고 틀림없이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우리 신앙인들은요, 영적 경주자들입니다. 표대를 향해 줄다름질 치는 경주자들입니다. 특별히 히브리서 11장 39절에 보니까 믿음의 선배들 다 약속을 받지 못하고 경주를 했지만 우리 신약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경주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부르심의 큰 상을 바라보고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잘 달려가야 되겠어요. 우리 다 함께 구약시대 성도들이건 신약시대 성도들이건 다 함께 달리게 하는 경주자들이라니까요. 나는 어디쯤 서서 달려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본문 12장 1절에 보면 히브리서 저자는 이처럼 영적 경주에 참여한 우리에게 세 가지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앞장서서 달려갈 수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권면은요, 12장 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시죠. 자, 함께 같이 읽으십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첫 번째 권면은요, 따라서 하시죠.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자. 그렇죠. 경주자는 무겁고 거추장스러운 거 다 벗어버려야죠. 저는 어렸을 때 생각해 보면요, 달리기만 하면 될 수 있으면 많이 벗고 뛰었던 것 같아요. 특별히 신발을 꼭 벗고 뛰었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그때 신발 신고 뛰었으면 조금 더 빨리 뛰었을 것 같아요. 글쎄요. 아무튼 경주자는 무거운 것은 무엇이든지 벗어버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무엇이든지 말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이 영적 경주에서 짐이 되는 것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특별히 히브리서 저자는 우리가 벗어버려야 할 것 중에 대표적인 것을 죄를 들고 있습니다. 뭘 든다고요? 죄요. 죄가 문제가 되는 것은요, 그야말로 무거울 뿐만 아니라 얽매이기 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는 벗어버리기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닌 거죠. 틀림없습니다.
경주를 잘 달리다가도 죄 일단 얽어매면 쓰러지고 맙니다. 문제는 내가 죄를 벗어버렸느냐가 문제죠. 어떤 청년이 교회 목사님한테 이렇게 질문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 같은 사람을 왜 택하셨을까요? 그때 목사님께서 뭐라고 대답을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 같은 사람을 왜 택하셨을까요? 목사님이 이러시더랍니다. 나는 그것보다 더 이상한 것이 한 가지 있네. 다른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왜 나 같은 사람을 택하셨는지 모르겠다. 주님께서 왜 나 같은 사람을 택하셨는지 모르겠는 걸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와 가룟 유다와의 차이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죄를 벗어버렸다는 차이 외에는 없다고 저는 솔직히 생각합니다. 성도 여러분, 모든 죄를 벗어버리셔야 됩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탐심과 허영심, 욕심과 시기와 질투, 게으름과 거짓, 매 순간 우리를 얽어매려고 달려드는 이 죄악들, 이 죄를 이제는 벗어버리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무수한 죄가 우리를 얽어매려고 달려들 것입니다. 이 모든 죄들 다 벗어버리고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잘 달려나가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저자의 두 번째 권면은요, 이렇게 해야 앞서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인생 경주에서요. 1절 하반절에 보시면 따라서 하시죠. 인내로서 경주하며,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인내로서 경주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3절에 나오는 대로 경주하는 피곤해서 낙심하기가 쉽죠. 그러나 조금 뛰다가 힘들다고 집어치우고 그야말로 인내가 없으면 애초에 뛰지 않는 것만 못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날 교인들은 바로 이처럼 소위 반짝 교인들이 문제입니다. 부흥해서 은혜 받았다고 기뻐하다가 일이 자기 뜻대로 안 되는 듯 싶으면 교회 안 나오죠. 어떤 분은 또 답답하다고 점집에 가요. 어떤 분은 심지어 무당 들여다 굿하는 사람까지 봤어요. 예수 믿다 아들 입학시험 잘못 봤다고 교회 안 나와서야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0장 22절에 보면요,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약속하셨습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끝까지 경주자로서 결승선까지 가야지요. 어려움이 올 때 넘어지는 사람, 예수님 비유의 말씀에 의하면 돌밭과 같은 사람입니다. 예수님 말씀에 의하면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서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 곧 넘어지는 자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말씀대로 산다고 하다 보니까 환난이나 핍박이 일어나니까 곧 넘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요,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까지 끝까지 인내하셨어요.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 와도 참고 견디고 인내해서 마침내 영적 경주에서 영생의 면류관을 받았어야죠. 히브리서 10장 36절을 보세요. 같은 그 앞에 장 10장 36절에 보면 너에게 뭐가 필요하다고요? 인내가 필요하다고요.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약속하신 것이 뭐예요? 바로 그거 앞에 35절 보면요, 그러므로 너희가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뭘 얻게 한다고요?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인내하면 큰 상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잘 달려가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저자의 마지막 세 번째 권면은요, 12장 2절에 나옵니다. 2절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시죠. 자, 같이 읽으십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이렇게 하면 영적 경주를 잘 달려갈 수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하실까요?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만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2절에요, 믿음의 주요 할 때 이 주라는 단어는요, 헬라어 원문에 보면 주님이라는 단어가 아닙니다. 퀴리오스라는 주님이라는 단어가 아니고요, 영어로 이야기하자면 pioneer, 앞서가는 인도자라는 뜻입니다. Pioneer, 선구자. 다시 말하자면 예수님께서는 마라톤의 비유를 하자면요, 우리 앞에 서서 보조를 맞춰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면서 구령을 부르면서 우리를 격려해 주시면서 앞장서서 뛰시는 분이신 거예요. 참 멋있죠? 예수님께서 우리 앞에서 이 영적 경주에서요, 보조를 맞춰서 하나 둘 하나 둘 하시면서 앞서 뛰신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이런 주님만 바라보면서 뛰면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영적 경주를 잘하시기를 원하십니까? 매 순간 주님만 바라보며 달려가시면 됩니다. 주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뛰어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수제자 베드로는요, 베드로전서 2장 21절에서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셨느니라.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셨느니라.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만 따라서 모든 무거운 것과 죄를 벗어버리고 끝까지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잘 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 증거를 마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나는 어떤 인생의 길을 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기적 같은 승리의 길입니까? 아니면 끝없는 고난의 길입니까? 물론 때로는 기적 같은 승리의 길이면서도 또 동시에 고난의 길인 것이 이 믿음의 여정입니다. 중요한 점은요, 지금 내가 어느 길로 가고 있던 간에 믿음으로 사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믿음으로 증인된 삶을 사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으로 증인된 삶을 살기만 하면 사실상은 모든 길이 궁극적인 승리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히브리서의 저자의 권면대로요, 이제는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경주하며 앞서가신 예수님만 바라보며 달려가십시다. 약속하신 대로 주께서 큰 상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심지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시는 상까지 받기까지 하셨습니다. 아무쪼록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 믿음의 용사가 되셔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처럼, 예수님처럼 말이죠, 증인으로서의 승리의 삶을 일평생 사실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